네.
그런데 이천칠 년에 그러니까 지난번 대통령 선거가 아니라 그 지난번 대통령 선거 박근혜 이명박 두 사람이 후보 경선하는 그 시점에 당시 박근혜 후보는 조순제는 난 모른다 이랬단 말이에요.
네네. 네. 이제 그게 문제의 시작이었어요. 네네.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음, 박근혜 씨께서 최태민 씨와의 관계를 인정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음,
그 인정을 안 할 수는 없죠. 근거들이 많이 남아있으니.
예, 예.
그래서, 어, 최태민 씨의 존재를 인정은 하되, 어, 뭐 여러 일을 하면서 조금 도움받은 정도로 의미를 많이 축소해서 인정을 해왔는데, 어, 그 아들까지, 그 의붓 아들까지 안다고 얘기하기가 난감하셨을 거예요.
네, 예, 네, 네.
네. 과거에 했던 얘기들이 또 이제 거짓이라는 근거가 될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부인을 하는 게 하나의 전략이지 않았을까.
그렇죠. 네.
뭐 제 생각에는 최순실 씨도 그렇게 해달라고 아마 조언이 있지 않았을까.
음, 아하. 네. 바로 이천칠 년 그 당시 박근혜 당시 후보가 아버지 모른다고 했을 때 아버지가 뭐라고 하시던가요?
네네. 있을 수 없는 거짓말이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뭐 보통 거짓말이라는 게 누구나 하는데요.
<laughs> 예, 예.
인간적으로 좀 할 수 있는 거짓말도 있고, 어, 도저히 인간적으로 할 수 없는 거짓말도 있고, 또 이제, 어, 당시에 그분께서는 특별한 위치에 계신 분이었고, 특별한 위치에 계신 분이 특별한 거짓말을 했을 때 보통 사람에게 받는 충격을 고려하시지 않으신 거죠.
음, 네, 네. 예, 예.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거짓말이다.
네네.
많이 화가 나신 거고.
분노가 되게 많으셨어요. 근데, 어, 녹취록이라든지 뭐 기자회견을 하시겠다고 했던 이유는 딱히 그것 때문은 아니에요.
음, 네. 그럼요.
어, 세간의 의혹, 그러니까 자신의 아버님 당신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기억할 것이냐.
음.
어, 저 정도 거짓말을 하는 걸 자기가 이렇게 묵인을 했다고 생각하면 아마 어떤 뭐 보상이 뒤로 있지 않았냐 하는 친한 친구들까지도 그런 의혹을 해, 가졌을 때, 어, 거기서 좀 폭발하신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어, 조용히 있어주면 거액의 돈을 줄게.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게 있지 않았냐라고 친구들이 막 그랬겠죠.
네네. 그렇죠. 네.
어, 근데 그런 거 일절 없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당시 상대인 이명박 후보 캠프 쪽하고 연결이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른바 조순제 녹취록이 그래서 만들어진 거죠?
네, 그렇습니다.
누구랑 대화를 나눈 거예요?
대화자 일과 대화자 이가 있는데요. 두 분 다 언론인이세요.
네.
네.
어, 정치인은 아니고.
네네. 전직 기자들 출신이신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전직 언론인이세요.
네. 네. 그, 그 녹취록의 주된 내용은 뭐죠? 이 책의 부록으로 실려, 실려 있기도 합니다만.
그러니까 그, 그 중에 한 분은 아버지 친구세요.
아, 언론인이?
네네.
예, 예, 예.
그런데 되게 슬픈 거죠. 아버지는 대통령 후보에게도 모른다고 부인을 당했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그분 뭐 통화도 한번 해봤는데 그분도 부인하세요.
음. 그 언론인도?
네네.
자, 자기가 녹취한 사실 자체, 인터뷰한 사실 자체를 부인, 부인해요?
아버, 조순제를 잘 모른다. 자체도 안, 네, 다 부인하세요. 권력에 의해서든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든 많은 일을 하고 이용당하신 거는 불쌍한데 되게 후회하시면서 돌아가셨거든요.
음. 네.
그런데 왜 모든 사람들에게 다 부인당해야 되냐 하는 그 안타까움이 저한테는 있죠.
음, 음. 네. 그렇게 부인당하는 것은 박근혜 당시 후보와 최태민과의 관계, 그리고 조순제, 즉 아버님과 한 일 등등을 자꾸 숨기고 싶어하는 뭔가 문제가 컸기 때문 아닙니까? 간단히 말하면.
뭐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겠죠.
그죠?
네.
그 문제점들이 녹취록에 드러나는 거죠.
거의 대부분이 녹취록에서 어, 다뤄져요.
음, 핵심적인 문제점들이 어떤 어떤 겁니까?
네.
좀 요약해 주시면.
기본적으로 대통령 후보로서의 능력 문제, 어, 그리고 이제 책임감이 없음에 대한 문제, 네.
음. 능력과 책임감이 없다. 음.
다 남들에게 뭐 책임을 떠넘기거나 자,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 그리고 이제 뭐 거짓말에 대한 부분, 네, 아버지에 대해서도 그렇고, 네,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어, 최태민 씨 일가, 최 씨 일가가 가져 그 형성했던 그 막대한 자금에 대한 부분도 조금 내용이 나오고요.
예. 예. 거짓말. 음. 네, 네. 그렇죠. 그 자금의 출처는
뭐 박정희 대통령 사후에 생, 그 어, 이전된 통치자금 뭐 그렇게 보죠.
넘어온 돈. 음. 원본은 누가 갖고 있습니까, 그럼?
어, 뭐, 모 언론에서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요?
네.
어, 그걸, 그 녹취록을 만든 거는 그 당시에 이명박 캠프에서 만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때 그걸 왜 공개를 안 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제 그 부분이 좀 의혹이 있어요.
음,
음, 어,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어, 왜 이 실상을 얘기해 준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고 어떤 사람들은 뭐 체포도 되고 구속도 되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분명히 보고를 받았을 텐데 왜 이게 그냥 박근혜 대통령으로 다음으로 넘어갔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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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넘겨드렸을까, 권력을.
예, 예.
뭐 말 못할 숨기고 싶은 사연이 이명박 정권에도 있었지 않았나.
이명박 박근혜 사이에?
네, 그렇습니다. 그런 모종의 뭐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의혹은 저는 가지고 있죠. 뭐, 뭐, 그 의혹 내용이 뭔지는 제가 확실하게 알 수 없지만
음, 어, 즉, 이명박 당시 대통령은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박근혜 후보의 문제점도 알고 있을 것이고, 또 박근혜 후보의 재정 자금 관련된 최태민 일가과의 문제점도 알고 있었을 것이고,
당연하죠. 네. 뭐 그렇게 보는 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근데 하나도 손을 대지 않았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권력을 넘겨줬다.
네.
왜 그랬느냐?
궁금하죠? 네.
그럼 이제 다시 좀 거슬러 가서 아버님인 조순제 씨는 칠십 년대 중반 이후에 핵심적인 일을 합니다.
네.
최태민 박근혜가 만든 각종 조직에서요. 그러다 언제부터 이렇게 부인당할 정도로 멀어진 겁니까?
음, 팔십 년대 초중반 무렵부터 이제 영남재단에 아버지가 이제 관여를 하세요.
영남재단. 예.
그래서 소위 말하는 그 이제 영남재단 사인방을 아버지가 직접 만드시죠.
음.
그래서
그때 영남재단 이사장은 박근혜.
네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그 영남재단이 일 인 주주로 돼 있는 어, 금융회사가 있어요. 영남투자금융이라고.
예, 예.
그, 그 투자금융의 전무를 맡으셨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최태민 씨가 원하는 일들을 수행해 하는 역할을 맡으신 거죠.
음, 비자금 만들고,
그게 뭔지 정확하게 다 알 수는 없는데요.
어,
그다지 뭐 정의로운 일이 아니었다고 생각하죠.
예. 네. 그래요. 그때까지도 아무튼 핵심적으로 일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다가 왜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칼로 무자르듯이 잘려나간 건 아니고요.
음흠.
어, 이제 상당한 시간의 흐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최태민 씨가 돌아가실 무렵부터 어, 그 이후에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시절까지 한 십 년 정도 그 사이에 계속 지속적으로 조금씩 멀어져요.
예. 예. 예.
그래서 구십 년도 후반이 되면, 어, 완전히 멀어져서 저희는 할머, 저, 제가 할머니를 뵌 게 마지막으로 뵌 게 구십구 년 봄이에요.
그러니까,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무렵이 되면은 뭐 아버지도 다 아무도 할머니의 근황을 알 수 없는.
네, 네.
그래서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도 저희는 몰랐어요.
아, 몰랐어요, 아예?
네네, 네.
어. 그럼 그 과정에 그러면 누가 그런 권력의 실세가 된 거예요?
이제 최순실로 넘어가는, 최순실의 시대로 바뀐 거죠.
최순실입니까, 그때? 음,
최태민의 시대가 최순실로 넘어가는 과정에 저희 아버지가 개입하신 건 사실이나 어느 수준, 어느 상황에서는 이제 손을 놓게 되죠.
네. 음, 왜요?
뭐 돈과 권력이라는 게 그렇게 작용하지 않았느냐.
네.
혼자 독점적으로 가져야 하는, 음, 그런 어떤 헤게모니의 문제를 이해한다면 좀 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아, 최순실이 독점하기 위해서 어찌 보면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는 조순제를 내쳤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보는 게
그 과정에 박근혜,
그 공통의 이해관계가 맞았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제가 보기엔 누구 한 사람이 뭐, 뭐 그렇게 했다기보다는.
음, 음, 네.
네.
우리 조용래 씨도 직접 최태민, 할아버지 최태민, 할머니 임선이 다 만나보셨고 할머니한테는 아주 귀염도 많이 받으셨다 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개인적인 평을 좀 해보세요. 할아버지 최태민 어떤 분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최태민이라는 사람이 많은 분들은 이제 괴물로 알고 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은.
희대의 사기꾼.
뭐 그것도 잘못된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나 한 인간을 그 자체로 놓고 본다면 뭔가 성공하고 싶은 열망이 대단한, 그게 과연 옳았느냐 나빴느냐 하는 문제까지도 빼놓고 본다면 어, 성공과 어떤 성취의 열망이 굉장했던 사람.
예. 예, 예. 음. 네. 이 책을 펴내신 가장 큰 동기와 배경은 조금 아까 강조하신 부정부패 그 뿌리.
뭐 제가 처음부터 부정부패를 얘기하기 위해서 쓴 건 사실 아니에요. 제가 이제 홍콩에서 지내고 있는 동안에 어, 아버지 음성을 방송에서 들으면서부터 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아버지가 불쌍했어요.
예. 음. 음, 음. 네, 네.
누군가 자기 아버지 본인이 뭔가 되게 정의로운 일을 하셨거나 의로운 일을 하셨는데 누가 몰라준다면 뭐 자부심이라도 있기 때문에 굳이 무슨 뭘 하지 않으셨을 텐데 자기 인생 전체가 부정당하는 피해가 더 커지, 커, 크셨지 않았을까.
음. 예, 예, 예. 음. 네, 네.
그래서 아버지가 불쌍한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 이걸 역사에 좀 남겨야 되겠다.
음.
그러니까 창피하고 부끄러운 건 분명한 사실인데 그래도 어, 기록으로 있는 그대로 한번 남겨보자.
기록으로 남기자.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은 탄핵되는 과정에서 전혀 사과를 하지 않고 끝까지 진실은 밝혀질 것입니다. 이렇게 반성하지 않는 모습 보이잖아요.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염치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근데 염치라고 할 때 그 치자가 말이죠. 그 마음, 어, 귀자에 마음 심자를 갖다 붙여줬으면 치가 돼요.
음흠.
그러니까 귀에 들리는 말이 마음에 와닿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누가 얘기를 해도 오천만 국민이 다 원해도 어, 그분은 사과 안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정치인들도 대통령을 그렇게 세워들이신 그 당시 정치인들도 참 염치가 없긴 마찬가지고요.
예, 예.
그럼 사과하시는 분들 한 분도 뵌 적이 없어요.
네, 네.
또 그분들 중에서는 대통령 출마하시겠다는 분들도 있는데, 네, 슬픈 일이죠.
<laughs>
네.
음. 내일 박근혜 전 대통령 검찰 소환됩니다. 이 사태 어떻게 마무리되어야 한다고 보세요?
어, 대통령, 전 대통령께서, 어, 아마 진실이 담긴 말씀은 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검찰, 검찰에서 아무리 물어봐도, 어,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만 하실 것 같습니다.
불행히도. 네. 그렇게 예상들 하죠, 지금.
네.
음. 그러니까 앞으로 이 사태 진짜 제대로 마무리 지어야
어, 국민들이 정치 권력을 바라보는 눈이 더 냉정해져야 되고요.
음.
치열하게, 치밀하게, 어, 국민들이 감시해야 되는 그런 역량이 앞으로의 부정부패도 막을 수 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용기 있게 책을 쓰시고 또 우리 방송에 나와주셔서 오늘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또 하나의 가족 최태민, 임선이 그리고 박근혜 이 책을 펴내신 조용래 씨였습니다.
어, 당시에 그분께서는 특별한 위치에 계신 분이었고 특별한 위치에 계신 분이 특별한 거짓말을 했을 때 보통 사람에게 받는 충격을 고려하시지 않으신 거죠.
네. 네. 예, 예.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거짓말이다.
네네.
많이 화가 나신 거고.
분노가 되게 많으셨어요. 근데 어, 녹취록이라든지 뭐 기자회견을 하시겠다고 했던 이유는 딱히 그것 때문은 아니에요.
음. 네. 그럼요.
어, 세간의 의혹, 그러니까 자신의 아버님 당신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기억할 것이냐.
음.
어, 저 정도 거짓말을 하는 걸 자기가 이렇게 묵인을 했다고 생각하면 아마 어떤 뭐 보상이 뒤로 있지 않았냐 하는 친구세요.
아. 아, 언론인이?
네네.
예, 예, 예.
그런데 되게 슬픈 거죠. 아버지는 대통령 후보에게도 모른다고 부인을 당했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그분 뭐 통화도 한번 해봤는데 그분도 부인하세요.
음. 그 언론인도?
네네.
자, 자기가 녹취한 사실 자체, 인터뷰한 사실 자체를 부인, 부인해요?
아버, 조순제를 잘 모른다. 자체도 안, 네, 다 부인하세요. 권력에 의해서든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든 많은 일을 하고 이용당하신 거는 불쌍한데 되게 후회하시면서 돌아가셨거든요.
음. 네.
그런데 왜 모든 사람들에게 다 부인당해야 되냐 하는 그 안타까움이 저한테는 있죠.
음, 음. 네. 그렇게 부인당하는 것은 박근혜, 그런데 이천칠 년에, 그러니까 지난번 대통령 선거가 아니라 그 지난번 대통령 선거, 박근혜, 이명박 두 사람이 후보 경선하는 그 시점에 당시 박근혜 후보는 조순제는 난 모른다 이랬단 말이에요.
네. 네네. 네. 이제 그게 문제의 시작이었어요. 네네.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음, 박근혜 씨께서 최태민 씨와의 관계를 인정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음,
그 인정을 안 할 수는 없죠. 근거들이 많이 남아있으니.
예, 예.
그래서, 어, 최태민 씨의 존재를 인정은 하되, 어, 뭐 여러 일을 하면서 조금 도움받은 정도로 의미를 많이 축소해서 인정을 해왔는데, 어, 그 친한 친구들까지도 그런 의혹을 해, 가졌을 때, 어, 거기서 좀 폭발하신 거죠.
네, 예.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어, 조용히 있어주면 거액의 돈을 줄게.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게 있지 않았냐라고 친구들이 막 그랬겠죠.
네네. 그렇죠. 네.
어, 근데 그런 거 일절 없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당시 상대인 이명박 후보 캠프 쪽하고 연결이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른바 조순제 녹취록이 그래서 만들어진 거죠?
네, 그렇습니다.
누구랑 대화를 나눈 거예요?
대화자 일과 대화자 이가 있는데요. 두 분 다 언론인이세요.
네.
네.
어, 정치인은 아니고.
네네. 전직 기자들 출신이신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전직 언론인이세요.
네. 네. 그, 그 녹취록의 주된 내용은 뭐죠? 이 책의 부록으로 실려, 실려 있기도 합니다만.
그러니까 그, 그 중에 한 분은 아버지 친, 아들까지, 의부도 아들까지 안다고 얘기하기가 난감하셨을 거예요.
네, 네.
네.
과거에 했던 얘기들이 또 이제 거짓이라는 근거가 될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부인을 하는 게 하나의 전략이지 않았을까.
그렇죠. 네. 음.
제 생각에는 최순실 씨도 그렇게 해달라고 아마 조언이 있지 않았을까.
아하. 네. 바로 이천칠 년 그 당시 박근혜 당시 후보가 아버지 모른다고 했을 때 아버지가 뭐라고 하시던가요?
네네. 있을 수 없는 거짓말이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뭐 보통 거짓말이라는 게 누구나 하는데요.
예, 예.
인간적으로 좀 할 수 있는 거짓말도 있고, 도저히 인간적으로 할 수 없는 거짓말도 있고, 또 이제
음.